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이게 정말 맞아? 라고 할 수도 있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바로 미국 경제 관련 이야기입니다. 지금 미국은 어쩌면 주식도 계속 고점을 찍고 있으며 이에 연준의 파월 또한 지금 경제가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좋네? 할 정도로 파월마저도 경제가 왜 좋은지 의심을 하고 있을 정도이니까 말이죠. 하지만 지금 가장 기억을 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증시는 너무 오르고 있지만 모든 섹터가 전부 오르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IT, AI 등 지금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산업만 엄청나게 주가가 오르고 있으며 반면 그 외 소외받는 주식들은 계속 최저가를 찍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버리니 미국을 지탱하고 있는 주식은 차별이 되고 있으며 신고가를 찍고 있는 기업의 수보다 신저가를 찍고 있는 기업이 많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어쩌면 당연히 미국도 경기 침체가 되어야 하는 게 맞을 텐데 전 세계가 지금 경기 침체 구간으로 들어가는 게 어쩌면 맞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코로나 때 돈을 어마무시하게 퍼부었고 또 그런 효과들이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어 유동성이 미국에 많이 부여가 되어 미국은 멱살을 잡고 버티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은 전 세계 경제 침체 분위기 속에 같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지금 미국을 제외하면 전부 곪았던 것이 터지고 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미국도 곪고 있기 때문에 분명 터질 것은 어쩌면 기정사실화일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서 이번에 이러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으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겠으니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지금 경기가 좋은 것일까요? 안 좋은 것일까요? 미국의 경제는 망할까요? 아니면 계속 좋은 상황이 일어날까요? 아마 어쩌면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힘든 경제 상황 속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이 트리거 역할이 되면서 미국도 경기 침체에 빠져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경제가 안 좋은 이유로 코로나 이후의 유동성으로 인하여 혹은 강달러 현상으로 인하여 미국으로 모든 유동성이 흘러가게 됐기 때문에 미국은 아직 경기 침체에 들어서지 않고 있기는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지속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을 생각을 해보는 것이 가장 좋은 판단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는 분명 오긴 하겠고 이게 언제 경기 침체가 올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봐야 하는 상황까지 직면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야 어떻게 보면 지금 수치들만 보았을 경우에는 표면적으로만 보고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수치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실제 경제와 서민들의 경제와는 엄청난 괴리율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미국은 올해 빠르면 상반기 혹은 하반기에 경기 침체 구간에 들어서지 않을까 과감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에 들어서야 전 세계가 지금 현재 불안하게 있는 혹은 곪았는데 터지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터지게 되면서 조금은 반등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라는 것도 생겨날 테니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아직 곪아 터지지 않고 있어서 어쩌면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 우리나라나 유럽이나 하는 나라들은 2024년부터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 앞으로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2025년에는 경제가 그렇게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측도 가능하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이번 1월 20일에 트럼프가 미국 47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고 아마 미국 45대 대통령 때 한 대로 미국 정치 및 경제를 이끌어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전에 미국을 이끌었을 때를 1기라고 칭하겠습니다. 트럼프 1기 때 가장 주요 경제 및 정치 키워드는 아무래도 무역전쟁이 되었지만 이 무역전쟁은 어떻게 보면 크게 효과가 없었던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 2기 때에는 무역전쟁도 아마 비슷하게 흘러갈 예정으로 보여지기는 하고 있지만 이번엔 트럼프 2기 때의 횡보를 본다면 화폐전쟁을 키워드로 들고 나올 가능성이 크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 1기 때 무역전쟁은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무기가 필요할 것이고 그게 바로 화폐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트럼프가 내각을 구성하고 있는데 그 대부분 본인들의 말을 잘 따르는 자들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구성을 하냐면 1기 때 대통령을 해보았던 트럼프가 1기 때 했던 정책들이 2기 때는 과연 통할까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지금 내각을 이루고 있는 게 본인의 뜻을 밀어주고 충성을 하는 사람들로 꾸렸고 그렇기 때문에 반대가 없기 때문에 트럼프 2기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이것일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버린다면 트럼프가 행하고자 하는 그런 정책들을 보다 빠르게 진행을 하고 트럼프의 입김은 보다 더 강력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트럼프가 미국 패권을 유지하면서 우선주의를 하는 정책을 할 텐데 이것은 1기 때 무역전쟁으로 보여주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무역전쟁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어떤 효과가 있지 않게 되면서 이번에는 달러라는 특권으로 화폐전쟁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금값이 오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국이 금을 많이 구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위안화의 가치를 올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중국은 브릭스라는 단체도 만들면서 미국을 위협하고 있기도 하고 말입니다. 그렇게 지금 트럼프 2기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화폐입니다.
그렇게 트럼프는 관세 전략을 또 다시 이용을 하면서 이것으로 미국의 패권을 유지를 하면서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만들면서 미국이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던 이러한 체계를 10년 아니 20년에서 30년 정도는 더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 시장도 지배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이렇게 되어버리니 앞으로 미국을 능가할 만한 국가는 나오지 못할 것이고 미국을 대체할 나라는 없기 때문에 패권국의 지위는 앞으로도 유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 너무 미국이 좋고 경제가 좋은 이야기만 제가 하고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지금의 현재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 침체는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며 실업률도 좋고 대부분 사람들은 경기 침체라고 하는 것은 소비가 막 급하게 줄어들고 기업들은 막 부도가 나고 파산이 나고 경제성장률 즉 GDP는 폭락을 하고 이래야지만 경기 침체라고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정말 좋잖아 이러면서 지금 경착륙 잘하고 있는데 이러한 생각을 하고 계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경기 침체라는 것이 나 경기 침체야. 이제 나 올 거니까 기다려. 이렇게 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어떤 경기 침체가 왔을 때에도 경제 성장률, 실업률 이런 지금 표면적으로 좋게 나오는 지표들은 전부 다 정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지표들이 언제 추락을 하냐고 하면 이 지표가 추락을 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원인, 즉 트리거 때문에 시작이 되는 순간부터 지표들은 하락을 하게 되고 그게 경기 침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경기 침체를 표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지표들은 전부 후행적인 지표라는 것입니다. 선행적인 지표라는 것은 없습니다. 선행하는 지표가 있다면 그것을 보고 경기 침체가 온다 예측을 하면서 이것을 대비하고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경기 침체가 온 적은 없으니까요. 22년 하반기만 하여도 GDP가 갑자기 2분기 동안 마이너스가 되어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총 예상을 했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주식은 갑자기 지금까지 2배가 넘게 계속 오르는 횡보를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GDP도 떨어지고 실업률도 오르기 시작을 하고 소비가 둔화가 되고 그러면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이 착시 현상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 계속 언론이나 유튜브나 어떤 곳을 보아도 너무 낙관적으로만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끊임없이 경기 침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여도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지금 환희에 빠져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러한 현상도 경기 침체 직전과 비슷한 상황이며 지금과 같은 똑같은 심리 상황을 겪은 후 경기 침체가 왔었습니다. 또 트럼프의 방향성도 이러한 경기에 있어서 트리거 역할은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트럼프가 선거 기간에는 연준이 금리를 내리려고 할 때 내리지 말라고 했고 트럼프는 강달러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달러가 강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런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는 약달러주의이기도 하고 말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트럼프의 선거전 퍼포먼스와 선거 후 퍼포먼스는 당연히 다를 수 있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으며, 또 트럼프가 관세를 높게 부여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일부에서는 이게 물가 상승을 자극하게 되면서 기준금리를 더 못 내릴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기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게 물가 상승을 하는데 영향을 끼치기는 하겠죠. 그러면 또 트럼프는 금리를 내리라고 할 것이고, 이러한 곳에서 어쩌면 지금 무언가 피고 있는 씨앗이 크면서 트리거로 작용이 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관세를 매기면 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소비는 위축이 되고 디플레이션이 올 수 있는 것처럼 부작용은 어디서든 언제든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트럼프가 이렇게 경제 정치를 한다고 해도 트럼프가 경기 침체를 막거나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한 것은 아닙니다. 트럼프의 힘보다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게 경제의 큰 패턴이고 사이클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떤 누가 경기 침체를 좋아하는 대통령이 있을까요? 누구나 대통령이 된다면 경기 침체를 방어하고 예방하면서 오지 않도록 어떤 짓을 하더라도 하는 게 대통령인데, 결국 누가 취임을 해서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경기 침체와 그 우려 상황은 어떻게 해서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언젠가는 오게 되기는 할 텐데 트럼프는 과연 언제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좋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트럼프는 영리하고 사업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임기 초반에 이러한 트리거들을 일부러라도 만들면서 터트려주면서 경기 침체를 유인하는 게 훨씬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초반에 경기 침체가 오게 된다면 트럼프는 이 경기 침체를 본인의 잘못으로 온 것이 아니라 책임을 이전 정부로 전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앞으로 임기에 있어서 지금 미국의 상황이 어떻게 보면 증시만 보더라도 회사들이 균형을 가지고 성장하고 있지 않다는 것은 눈에 보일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만 보아도 S&P의 경우 PER이 20% 전후로 평균적으로 움직였는데 지금은 30배 넘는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있으면서, 그러면 이러한 것이 방해물이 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임기 초반에 터트려야 본인의 남은 임기에 정치를 보다 더 불안감 없이 할 수도 있는 것일 것입니다. 이렇게 초반에 경기 침체를 만들게 되면 미국은 경기 침체가 오고 실물 경기까지 빠져나가는데 반년에서 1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임기 2년차, 3년차에는 경기 침체 바닥을 찍은 상황에서 계속 우상향을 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정치 생활에 호황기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며, 본인의 정당에도 무척이나 유리한 상황까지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을 유지하면서 계속 지속을 한다면 버블이 지금도 있는 상황이지만 더 버블에 끼어버리게 되어 경기 침체에 대한 불확실성의 딜레마의 연속에 있게 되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어쩌면 경기가 정말 좋아서 오르는 것보다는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계속 붙으면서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계속 진행이 되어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딜레마가 되고 경기 침체라는 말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한 이유도 바로 코로나가 터졌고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임기 1년, 2년, 3년 차에는 잘했다가 코로나라는 블랙스완적 상황에 재선에 실패하기도 했고 말입니다. 결국 코로나가 오지 않았다면 재선에 성공을 했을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워낙 임기 초반부터 코로나 이전까지는 미국 우선주의로 인하여 많은 미국인들이 미국의 성장을 눈으로 보여질 정도로 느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생각을 해보고 미국 경제가 지금 좋은지, 미국 경제가 진짜로 좋은지, 아니면 경기 침체가 올 것인지, 아니면 절대 오지 않을 것인지 이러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정말 좋을까? 이러한 것들도 말이죠.